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고성군에 있는 소담교회 김주영 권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NCMN 창원지부 협약교회입니다. 저희 교회는 성전 건축을 위해 성도들의 500독 봉헌으로 목사님께서 성도들에게 말씀 읽기를 자주 권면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 배가 운동의 2기로 말씀을 읽기 전에 25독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고 녹음까지 해서 올리는 것에 대해서 눈으로 읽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겠으며 꼭 녹음까지 해서 올려야 되나? 참 유난스럽네 하는 교만한 마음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리를 내어 말씀을 읽으며 녹음 버튼을 누르는 순간부터 묘한 긴장감과 오디오 성경을 <laughs> 녹음하는 성우가 된 것 같은 설레임으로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몇 번을 확인하는 내 모습이 너무 재밌고 좋았습니다. 이전과 다른 말씀의 힘을 느끼게 되었고 이 말씀 읽기가 보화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건 나만 할 수 없지 이런 마음이 들어서 남편과 딸, 교회 권사님, 권사님 아들, 또 초신자 형제님에게 찾아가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게 말씀을 읽는 거야 하면서 꼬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가팀이 시작되었습니다. 원수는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좀 적당히 하라고 하면서 저를 핍박하며 기분 좋으면 말씀 읽고 짜증나면 안 읽고 이런 걸 반복하면서 저를 가장 애먹였던 남편을 말씀이신 주님이 변화시키셔서 24기 왕의 재정학교와 성령 세미나에서 훈련받고 지금 사독제이며 말씀대로 살아내자를 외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 <laughs> 교회 출석 3개월이었던 초신자 형제님은 참 순종을 잘했습니다. 항상 새벽 기도 후 말씀을 읽어서 제가 칭찬을 했더니 자기의 루틴을 만드는 거라고 하며 성실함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말씀을 읽고 주님께서 오독 중일 때에 만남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믿음의 엔시어 자매님과 결혼하여 얼마 전 4기 대구 왕의 재정학교를 수료한 후 영적 전쟁 중보기도 세미나에도 참석해서 훈련을 받으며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고 또 교회에 충성하며 신실한 믿음의 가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 절친 권사님께서는 교회를 떠날 뻔한 큰 연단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읽으며 말씀 안에서 주님을 더 깊이 만나서 이겨낼 수 있었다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말씀을 30장 이상 선포하듯이 읽으니 선천적 기관지 질환의 기침이 치유되셨습니다. 또 교회 출석한 지 6개월 된 초신자 66세 자매님께 말씀을 읽자고 했습니다. 마음속에 내가 왜 말씀을 읽어? 나는 목사님이 말씀하시면 듣기만 하면 되지. 그림도 없는 책을 나보고 보라고? <clears throat> 하는 반감이 <laughs> 들으셨었대요. 그런데 제가 앉아서 읽어도 되고 서서 읽어도 되고 누워서 읽어도 된다고 했더니 그럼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으로 마음이 바뀌셔서 말씀을 읽기 시작하셨는데 성령님이 이분을 강력하게 만지기 시작하셨습니다. 26일 만에 1독, 16일 만에 2독, 또 16일 만에 3독을 하셨습니다. 대박! <laughs> 제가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말씀만 읽으시는 거예요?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말씀이 너무 재밌다고 하십니다. 태초에 이런 말을 어디서 들어볼 수 있냐고, 너무 기가 막힌 말이 아니냐, 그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면서 잠을 안 자고 말씀을 읽으니까 눈은 뻘건데 자꾸자꾸 많이 읽어서 다 외워버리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의 얼굴에서는 처음 교회에 와서 보였던 도도함이 사라지셨습니다. 그리고 얼굴에서 빛이 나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71세 아가씨 집사님께 함께 말씀을 읽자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입술에 투덜과 불만이 넘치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많으셔서 흔쾌히 읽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만 읽으려고 하면 여러 가지 현상들로 힘들고 녹음하는 것도 어려워하시면서 저한테 김권사야 나는 와 이라노 하면서 굉장히 투덜거리셨지만 포기하지 않고 읽으셨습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34일 만에 1독, 37일 만에 2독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점점 세상 친구들과의 교제가 재미없고 TV도 재미없다고 하십니다. 얼마 전 쓸개 수술을 하고도 말씀을 읽으시더니 바람 같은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회개가 터져 나오고 방언을 받고 자기가 투덜거리고 원망했던 모든 것들이 너무나 후회가 된다고 말씀하시며 감사가 넘치고 얼굴이 환해지셨습니다. 저희 소당교회에 성령의 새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말씀배가 2기에 목사님부터 한 사람 한 사람 늘어나며 5기까지 오면서 딱딱했던 교회의 영적 기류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배가 6기에서 몽땅 말씀을 함께 읽을 수 있도록 현재 5기에서 말씀 읽기를 하고 있는 분들과 합력하며 준비하려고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이심을 말씀 배가팀을 하면서 제 눈으로 보게 하셨습니다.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순종하여 말씀을 읽기만 하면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고 병든 자가 치유되고 귀신이 떠나가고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꿈꾸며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말씀 같이 읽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 이 말을 계속하면서 100개의 배가팀을 목표로 특히 청년들에게 말씀을 배가시키고자 기도하며 뛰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 주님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